부부의 세계 심은우, 한소희의 바람피운 난 또 바람피운다. 부부의 세계 한소희가 김희애, 심은우를 오해했다. 이십오일 방송된 종합편성 채널 제이티비씨 금토드라마 부부의 세계 십 회에서는 지선우, 김희애 분을 찾아간 이태호, 박해준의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지선우는 민현서, 심은우에게 박인규, 이학주가 찾아간 걸 직감했다. 지선우는 민현서를 찾아가 내가 뭐라도 도와줘요 라고 했지만 민현서는 선생님 만나는 거 걔가 알면 안 된다라며 두 번 다시 찾아오지 말라고 했다. 이 광경을 본 여다경, 한소희, 은 관리사로 민현서를 지목했다. 여다경은 아직도 지선우랑 연락하고 있었니? 라고 오해했다. 민현서는 여기서 일한 지 일 년 좀 넘었어. 내가 고산에 왔단 얘긴 최근에 들었는데 여기서 마주칠 줄은 몰랐다라고 밝혔다. 여다경이 내가 뭐하고 다니는지 아직도 보고하니? 라고 묻자 민현서는 불안하니. 결혼했다고 들었는데 어쩐지 행복하지 않은 것 같아서. 하긴 한번 바람피운 남잔 또 피우기 마련이니까라고 밝혔다. 부부의 세계 박해준, 김희애의 폭발 너만 없으면 내 인생은 완벽해. 이승진 기자는 부부의 세계 박해준이 김희애에게 폭발했다. 이십오일 오후 방송된 제이티비씨 금토드라마 부부의 세계, 극본 주연, 연출 모한일 에서는 이태호, 박해준 분, 가 지선우, 김희애 분, 의 집으로 찾아와 두 사람이 마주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지선우는 집에서 혼자 와인을 마시며 과거 이태호와 리마인드 웨딩을 했던 당시 촬영 영상을 보며 그때를 회상했다. 그 순간 이태호가 집으로 찾아왔고 지선우가 웨딩 영상을 보고 있던 걸 발견했다. 이태호는 아직도 이걸 안 버렸어. 시간 날 때마다 꺼내보는 거야? 설마 내가 돌아와 주길 바라고 있어 너. 너만 보면 견딜 수 없이 화가 나. 내 덕에 폭행전과 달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 접근금지 당한 걸 생각하면 치가 떨려 뭘 기대하는 건데라며 지선우를 몰아붙였다. 그러면서 차라리 솔직하게 말해. 부탁이든 애원이든 나한테 원하는 걸 말해보라고. 그런다고 달라질 건 없겠지만 내가 계속 이렇게 버티면 내가 무슨 짓을 할지 몰라. 그러니까 제발 내 눈 앞에서 사라져주라. 너만 없으면 살 것 같아. 너만 없으면 내 인생은 완벽하다고 라며 소리치며 집 밖으로 나갔다. 부부의 세계 박선영, 김영민 또다시 외도 알았다.
이승진 기자는 부부의 세계 박선영이 남편 김영민이 또다시 외도를 했음을 알게 됐다. 이십오일 오후 방송된 제이티비씨 금토드라마 부부의 세계, 극본 주연, 연출 모한일 에서는 고예림, 박선영 분, 이손재혁, 김영민 분, 의 외도를 알게 됐다. 이날 고예림은 난임 상담을 위해 남편 손재혁과 함께 산부인과를 찾았다. 손재혁이 진료를 받기 위해 자리를 잠시 떠난 후 고예림에게 문자가 왔고 그 안에는 손재혁의 외도가 담긴 사진이 담겨 있었다. 이를 확인한 고예림은 병원을 나가버렸고 이 같은 사실을 모르는 손재혁은 고예림에게 전화를 하며 아내를 찾기 시작했다. 그 순간 손재혁은 이태호, 박해준 분로부터 온 전화를 받았다. 손재혁은 정신이 없으니 나중에 통화하자라며 끊었고 이태호는 회심의 미소를 지었다.